아, 안녕하세요. 어서 들어오세요. 네. 아유, 반갑습니다. 또 이렇게 누추한데. 아유, 아유, 네네. 저희 집은 또 어떻게 아시고. 네. 아, 네. 저는 허과장입니다. 저희 집에 또 오신 거 환영하고, 지금 제가 마침 밥 먹고 있었거든요. 네, 따라오시죠. 네. 네, 오늘 원래 좀 제가 저녁을 좀 간촐하게 좀 먹는 편입니다. 그래서 좀 이런 군만두 같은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먹어볼까 하는데요. 역시 만두는 구워 먹어도 쪄 먹어도 참 맛있어요.
다이어트 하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네, 다이어트 식단입니다. 나름 4개밖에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좀
남들은 닭가슴살 먹고 그러던데.
아, 그럼 닭가슴살이 물리더라고요. 그래서 좀 소량으로 먹고 있습니다.
다이어트 하신다고 했으니까 몸무게 한번 재러 한번 가보시죠.
몸무게요? 아, 또 뭐, 별로 안 무거워요, 저. 괜찮은데?
원래 이런 거 할 때는 몸무게부터 공개하고 시작하더라고요, 남들 보면.
좀 먹기 전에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, 일단 좀 아침에 오시거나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, 일단, 알겠습니다. 잠시만. 아니, 뭐, 저 자꾸 몸무게를 재보라고 하세요.
빨리 올라가 보세요, 빨리.
뭐, 가볍다, 별로 안 나가요. 얼마 안 나가요. 뭐야, 이거 잴 때마다 올라가.
장난 아니야? 사람이야? 나가.
응?
나가라고.
아니, 어딜 나가라는 말씀이시?
운동 나가라고, 빨리. 빨리 자전거 타러 나가.
아. 쫓겨나서 지금 운동 나가러 갑니다. 오늘 지금 비 오고 있는데, 이 비 오는 날에도 어김없이 운동을 하러 갑니다. 운동 참 재미가 없는데, 네, 운동하러 갑니다.
바깥에 마시는 게 참 많은 시간인데 그래도 운동하러 갑니다. 화이팅! 매일 하진 않지만 뭐 가끔 이렇게 <laughs> 오늘 이렇게 좀 비록 쫓겨났지만 네, 틈틈이 운동합니다. 네, 걷는 거를 주로 하는 편이고요. 네, 걷는데 가끔씩 보면 이런 데 지나가면 조금 마음이 어려워요. 아, 맛있겠다. 냄새부터가 저를 자극합니다. 가다 보면 좀 가장 또 힘든 코스가 나오거든요. <laughs> 거기를 무사히 지나가야 되는데 이제 운동 코스 중에 가장 힘든 코스입니다. 네, 운동 코스 중에 가장 힘든 코스입니다. 네, 버거왕 가장 힘든 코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가 말어. 가 말어, 어떡해. 아이, 몰라. 최근 몇 년간 갑자기 불어난 몸무게와 이로 인해 신체의 이상 신호가 감지되는 허과장. 첫 번째 이상 신호, 회사에서, 집에서 장소를 가리지 않고 찾아오는 졸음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다고 하는데, 두 번째 이상 신호, 신진대사의 급격한 저하. 최근 식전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 수치에 도달하여 정기적인 병원 관리를 받고 있는 허과장. 일에도 집중이 되지 않고 일상생활도 완전히 무너진 것 같습니다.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어떻게 고민에 빠진 허과장. 유튜브에서 힌트를 찾습니다. 그리고 자전거 회사의 장점을 10분 살려 다이어트를 시작해보기로 합니다. 다이어트 플랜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퇴근 후 1시간 인도어 트레이너를 통해 라이딩 인증하기. 두 번째, 그간 폭식으로 임했던 점심 식사량을 소식으로 돌리고 야식 또한 안 먹기. 세 번째, 무작정 인도어 트레이닝보다는 자전거에 정식으로 입문하는 계기 만들기. 자전거에 입문하기 위한 5가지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cleat shoes 입문하기. 두 번째, 사이클 의류 입문하기. 세 번째, 50km 이상 장거리 라이딩에 도전하기.
네 번째, 그룹 라이딩에 참여해보기. 다섯 번째, 가을에 열리는 다양한 그란폰도 대회 중 한 개에 참여해보기. 허과장은 가을 그란폰도 참여까지 현재 몸무게 106kg에서 80kg 중반으로 체중을 조절하고 유지하는 일정을 가지려 합니다. 부디 허과장이 23년도 다이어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NNI 유튜브 계정을 구독하여 주시고 매일 저녁 허과장의 자전거 운동 인증 영상에 응원과 다이어트 팁 등을 남겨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매달 추첨하여 푸짐한 경품을 드리겠습니다.